오월 이십일 금요일 글로벌 팩트체크입니다. 뉴욕 증시 주요 지수가 장중 상승과 하락을 반복한 끝에 결국 약세 마감했습니다. 이날 영 점 육 퍼센트 하락한 에스앤피 오백은 일월 고점에서 십팔 퍼센트 밀린 상태로 기술적 베어마켓 영역 진입에 바짝 다가섰습니다. 미국의 사월 기존 주택 매매가 전달에 비해 이 점 사 퍼센트 감소한 오백육십일만 건으로 팬데믹 이후 최저를 기록했습니다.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전주보다 이만 천 건 늘어난 이십일만 팔백 건으로 최근 넉 달 사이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테슬라 삼 대 주주로 알려진 화교 사업가 레오 코관이 일론 머스크 씨이오에게 올해 오십억 달러, 내년 백억 달러 자사주를 매입할 계획을 즉각 발표하라고 요구했습니다. 미 전역에서 코로나 감염과 입원율이 급증하는 가운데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 자문위원회는 오 세에서 십일 세 사이 어린이에 대한 화이자 부스터샷 접종을 권고한다고 밝혔습니다. 팔로알토가 지난 분기 예상을 웃도는 매출과 이피에스를 발표해 시간외 거래에서 십 퍼센트대 급등하며 크라우드 스트라이크와 지스케일러 등 사이버 보안 기업 주가를 함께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로스 스토어는 부진한 실적 발표 이후 시간외 거래에서 이십 퍼센트대 급락 중입니다. 네, 오월 이십일입니다. 이번 주 마지막 거래일 금요일 아침 함께합니다. 글로벌 모닝 브리핑 시작하죠. 김주현입니다. 참 해도 너무한다 싶은 생각이 드는 지난밤의 흐름이었죠. 전날 그렇게 뺐으면 그래도 반등다운 반등을 줄 법한데 간밤 뉴욕 증시 주요 지수는 옵션 만기를 하루 앞둔 영향이었는지 쉽게 풀리지 않는 흐름 속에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 결국 소폭 추가 약세로 마감했습니다. 지수 어떻게 끝났는지 일단은 숫자로 확인해보죠.
삼 대 지수 모두 다 보시듯이 약세권의 거래 마쳤습니다. 물론 하루 낙폭으로 본다면 아주 큰 폭의 하락은 아니었습니다만 전날 하락했던 하락분을 생각한다면 굉장히 실망스러운 모습이죠. 에스앤피 오백은 삼천구백 선에 딱 걸려서 영 점 오팔 퍼센트대 하락으로 마감했고요. 나스닥 지수 전날 낙폭이 사 점 칠 퍼센트에 달했던 나스닥 지수 역시 영 점 이육 퍼센트 추가 하락했습니다. 마감 앞두고 다시금 반등에 대한 시도 있었습니다만 결국 지키지 못하고 삼십 포인트가량 밀렸고요. 다우지수 역시 이백 포인트 이상의 하락으로 거래를 마쳤네요. 영 점 칠오 퍼센트의 약세였습니다. 이백삼십육 포인트 밀리며 삼만 천이백 포인트대 거래 마감했습니다. 자, 종목들 바로 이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죠. 어, 지난밤에 우크라이나 관련한 종목들은 희비가 좀 엇갈리는 모습이 있었는데요. 어, 전날 미국이 우크라이나 키이우 주재 대사관에서 업무를 재개했다라는 소식이 있었죠. 여기에 이어서 간밤에는 러시아와 미군 수뇌부가 우크라이나 사태와 관련해 전화통화를 가졌다라는 이슈도 있었습니다. 분위기가 좀 나아지려나 싶은 기대감이 부킹닷컴 그리고 메리어트 등의 여행주에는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고요. 락히드 마틴과 레이시온 등의 방위산업주에는 악재로서 작용했습니다. 지난밤에 엔비디아가 일 퍼센트대 강세로 거래를 마감했어요. 엔비디아에 대해서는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있었는데요. 다음 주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두고서 웨드부시에서 목표가를 대폭 하향 조정했습니다. 기존 삼백 달러였던 걸 백구십 달러로 낮췄고요. 앞서서 서스퀘하나 역시도 기존 삼백이십 달러였던 목표 주가를 이백팔십 달러까지 낮춰 잡기도 했습니다. 다만 오펜하이머는 여전히 엔비디아에 대해서 에이아이 그리고 게이밍 쪽에서의 강력한 구조적인 성장이 이어지고 있다는 의견과 함께 투자 의견 시장 수익률 상회를 유지한다라고 밝혔는데요. 최근에 주가가 워낙 단기에 많이 빠져 있는 상황이죠. 다음 주 실적 발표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아, 낮춰 잡아지고 있는 목표 주가 역시도 지금 주가 대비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가량 상승 여력이 있는 구간, 일단 간밤에는 일 퍼센트대 반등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애플도 어, 목표 주가가 하향 조정됐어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이백십오 달러였던 목표 주가를 이백 달러까지 낮춰 잡았고요. 특히 오후장에서 오르내림의 폭이 굉장히 컸습니다. 결국은 이 퍼센트대 하락으로 애플 주가 마감했습니다. 인페이즈 에너지와 솔라엣지 같은 태양광 관련된 종목들은 간밤에 일제히 상승했는데요. 유럽연합에서 이천삼십 년까지는 태양광 그리고 풍력 등의 신재생에너지의 비중을 전체 에너지 발전의 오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리겠다라는 내용의 지출 법안을 마련했습니다. 관련한 부분이 주가에도 긍정적으로 반영이 됐고요. 시티그룹에서는 씨에스엑스 그리고 유니온 퍼시픽 같은 철도 기업들이 인플레 구간에서 수요는 줄어드는 반면 임금 상승으로 인한 이익단에서의 훼손이 염려스럽다라는 이야기와 함께 투자 의견을 하향 조정했어요. 아, 씨에스엑스 간밤에 사 퍼센트 이상 하락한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외 루시드 그룹의 이슈가 있었죠. 루시드는 미국 공장 이외에 해외 공장 건설에 속도를 내기 시작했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미국 이외 해외 공장 첫 번째 공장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게 바로 사우디아라비아 공장인데요. 이 사우디아라비아 공장에서는 연산 십오만 오천 대의 전기차를 생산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일단 초기에는 여기서 생산되는 물량을 돈이 많은 사우디 내에서 소화할 계획이라고 하고요. 이후에는 해외 수출까지 염두에 두고 있다라고 이야기했어요. 루시드의 씨이오는 최근 에너지 위기가 진행되고 있지만 이건 전기차로의 전환에 있어 오히려 연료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했고요. 더는 미, 미룰 수 없는 시대적인 요구사항이다라는 이야기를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루시드가 간밤에 십일 퍼센트대 급등한 것 확인하실 수 있죠. 전날 부진한 실적 그리고 가이던스 실망스러운 모습 보였던 시스코 시스템즈 십삼 퍼센트대 급락이었고요. 브로드컴 등의 종목도 일제히 함께 하락을 했습니다. 어, 비싼 고가 어, 패딩 만들어 파는 회사이죠. 캐나다 구스 홀딩스가 간밤에 급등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개장하기 전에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매출은 사실 기대했던 것보다 조금 덜 나왔는데요. 이 회사의 그로스 마진이 굉장히 높은 수준이더라고요. 육십구 점 일 퍼센트 그로스 마진이 집계됐습니다. 시장에서 예상했던 수준이 육십팔 퍼센트 초반대였는데요. 마진이 예상보다 더 나오다 보니 사실 순손실을 예상했습니다만 소폭의 순이익을 달성한 걸로 집계가 됐고요. 때문에 주가 역시 거의 십 퍼센트대 급등을 보였습니다. 고가품은 사실 가격 전가력이 꽤 높기 때문에 이렇게 인플레 구간에서도 나쁘지 않은 모습을 실제로 보여주고 있고요. 향후 실적 전망도 긍정적으로 제시했어요. 반면 씨이오 사임 소식과 함께 모건스탠리에서 투자 의견을 하향한 언더아머는 간밤에 크게 하락했습니다. 자, 이외 시장 이슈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죠. 마켓워치 플러스 바로 이어집니다. 네, 마켓워치 플러스 오늘도 미디어 컨텐츠 본부 서상영 본부장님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사실 어제 시작하기 전부터, 장 시작하기 전부터 아, 이게 뭐 <laughs> 뭔가 싶었어요. 그죠? 아, 전날 크게 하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초반부터 분위기는 아래쪽으로 조금 더 크게 쏠려 있었는데요. 일단 이슈 먼저 확인해보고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자, 키워드 이렇게 정리했어요. 일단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는 여전히 지속되는 구간입니다. 이야기해보고요. 시스코 실적 발표 이후에 뭐 종목별로도 영향이 꽤 있었죠. 이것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관련해서 중국발, 우크라이나발 우려는 다소 좀 완화되고 있다라는 부분인데요. 어떤 이야기인지 들여다보도록 하고요. 이외 개별 종목들의 분위기도 함께 짚어보도록 하죠.
자, 우선은 지수를 좀 볼 텐데 굉장히 보시듯이 <laughs> 빨간색, 파란색, 빨간색, 파란색 왔다 갔다 했어요. 그러다 결국은 또 밀려서 끝이 났네요.
일단 장초반부터 나타났던 거는 일단 시스코 시스템즈의 영향으로 인해서 공급망 불안 이슈가 좀 재차 부각이 됐고요.
네.
거기다가 경기 선행지수가 어, 미국의 경기 선행지수죠. 이게 좀 마이너스를 기록을 하면서 어, 전체적으로 경기 침체 이슈를 좀 재부각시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미국의 십 년물 국채금리를 비롯해서 미국 국채금리는 당연히 그렇게 되니까 십 비피 이상 다 급락을 하는 모습을 좀 보였었죠.
네.
그러면서 대부분 다 하락을 했었지만 나스닥이야 뭐 어제 급락을 했던 때문에 이제 낙폭이 좀 제한됐었고요. 뭐 그런 가운데 일단 뭐 관련된 종목군들 중심을 빼놓고 나머지 것들이 어 강세를 좀 보이면서 반발 매수 심리가 좀 여전히 이어졌고요. 그것 때문에 그 특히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이 상승하는 어 장중에 일 점 삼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하기도 했었고요. 그러니까 이때가 마이너스 일 퍼센트, 마이너스 일 점 삼, 거의 뭐 이 점 오 퍼센트 가까이 음 그렇게 움직이는 모습을 좀 보이다가 어 대체적으로 보합권 좀 등락을 보이다가 나중에 다시 좀 반등을 시도를 했었지만 결국은 다시 이제 하락하는.
음. 굉장히 간극이 커요. 네.
그러니까 이때쯤 돼가지고 옐런 재무장관이 뭐 스태그플레이션을 처음으로 한번 언급을 하면서부터 이제 매물이 좀 나왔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여전히 다시 이제 연준위원들이 또 그와 관련돼서 미국의 경기는 여전히 견고하다라고 하면서 올라갔다가 이게 경기 침체와 관련된 이슈가 여전히 시장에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저가 매수에 대한 심리는 여전히 뭐 일정 부분 발견되고 있으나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그리고 시스코 시스템즈의 실적 발표로 인한 공급망 문제에 대한 걱정 다시금 시장에 부각됐던, 그래서 아래와 위로의 방향이 뚜렷하지 않았던 흐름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하나씩 키워드 가지고 이야기 나눠보죠. 이야기하셨듯이 초반에 국채금리가 뚝 떨어졌어요. 어, 경기 선행지수, 지표가 좋지 않았는데 여기서 어떤 부분 저희 발견해야 하는 건가요?
일단 어제 발표됐던 경제지표들이 좀 많이 있죠.
네.
경기 선행지수도 발표가 됐었지만 컨퍼런스 보드에서 발표하는 보통 때는 큰 의미를 부여하진 않지만 어제 요, 요즘에는 이제 경기 침체와 관련된 이슈가 좀 부각되다 보니까 이게 영향을 많이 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근데 최근 들어서 좀 빠지고 있고요. 이게 문제는 이제 지디피하고 같이 연동을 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경기 선행지수가 빠지다 보니까 어, 당연히 이제 지디피 성장률 자체가 음, 지디피 성장률 자체가 둔화되고 있었던 거는 지난해 여름쯤부터 경기가 이제 피크 아웃 하고 했다는 소식들이 나오면서 이제 나타난 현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대신에 이제 또 하나 좀 봐야 될 것들은 어, 그럼 미국만 그러냐?
음.
근데 이제 다음 표를 좀 보시면 얘네들이 컨퍼런스 보드에서 이제 발표한 것들을 보면 여전히 이제 뭐 그렇고요.
네.
고용동향 지수가 오히려 빠지고 있습니다.
네.
이게 고용동향 지수가 빠지고 있다는 뜻은 어, 지난, 지지난주에 이제 발표된 지표인데 빠지고 있다는 거는 뭐 고용이 타이트하다 뭐 이런 내용들이 좀 있지만 임금 상승률 자체가 이제는 피크를 찍고 둔화될 가능성이 좀 있다는 거 하나.
네.
그다음에 최근 들어서 방금 그 최근 들어 뭐 타겟이라든지 뭐 실적 발표한 것들을 보면 결국은 이제 고용과 관련돼서 불안 요인들이 좀 하나둘씩 나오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일각에서는 구조조정과 관련된 코멘트들이 좀 나오고 있다는 것도 배제할 수 없죠.
음.
이게 고용이 그래서 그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뭐 최근 들어서 여전히 견고하지만 증가세를 좀 보이고 있다는 거는 좀 부담을 줄 수는 있겠죠.
네, 네. 음. 네.
고용과 관련돼서도 뭐 괜찮긴 하지만 조금 그런
그러게요. 넷플릭스도 얼마 전에 구조조정했고 월마트도 과잉 인력에 대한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그렇죠. 음.
음.
근데 근데 문제는 이게 이쪽인데요.
네.
이건 뭐냐면 이제 온라인 쪽, 온라인 쪽 고용과 관련돼서는 계속적으로 좀 증가하고 있는.
음. 네.
그러니까 오프라인 쪽에서 우리가 이제 뭐 최근 들어서 기업들 실적 그 뭐 등락을 좀 보면 디지털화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좀 많이 빠졌었잖아요. 관련된 종목군들이.
음, 그렇죠.
근데 그쪽으로의 고용이 기업들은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는 거. 그러니까 그쪽으로의 그 산업은 이제는 뭐 어쩔 수 없는 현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어, 그런 부분들은 좀 나타났고, 근데 씨이오도 같은 경우는 심리 자체가 워낙에 나쁘죠.
그러네요.
어, 십오, 십오 비피 정도 빠졌던 거.
음.
근데 이제 중요한 게, 그 컨퍼런스의 이제 경기 선행지수를 쭉 보면, 미국은 좀 영 점 삼 퍼센트 마이너스였죠.
네. 음.
한국은 올랐네요.
영 점 사? 네.
한국은 이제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정도 올랐었고요. 네, 독일이 좀 많이 밀렸고요.
어, 다섯 번째, 네. 음.
그러니까 유로존 사태의 가장 큰 피해를 보는 독일이라든지 이런 데 같은 경우는 좀 부진했었고, 뭐 그동안 뭐 국제유가라든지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브라질이라든지 뭐 호주 같은 데는 뭐 견고한 모습을 좀 보인 것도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근데 그 globally 보면 계속적으로 좀 개선세예요.
영 점 사 퍼센트.
음.
음.
그러니까 결국은 경기 침체라는 이슈는 어 그래서 컨퍼런스 보드에서도 미국의 그 경제지표 발표되고 나서 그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일 분기 때 많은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을 반영을 해서 그 지난번에 마이너스 일 점 사 퍼센트 나왔잖아요.
네.
근데 이제 이 분기 때는 여전히 우리는 이 점 삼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다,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발표를 합니다.
음.
근데 이제 그 뭐냐 애틀랜타 연은의 지디피 나우에서도 보면 이 퍼센트대 성장을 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 등 대체적으로 미국이 이제 이 분기 지디피 성장은 뭐 기정사실화된, 물론 이제 다른 이슈가 뭐 발생하지만 않는다라면, 그러니까 경기 침체 이슈는 어 단기적인 기업들의 실적 발표를 가지고 너무 확대해서 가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던 것도 특징이고요.
네. 음. 네, 네. 음. 네.
사실은 어제 그 시스코 시스템즈 실적 발표를 하면서 그 가이던스를 하향 조정을 했잖아요.
네.
가이던스 하향 조정하면서 급락을 했는데 문제는 그 내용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서 이억 달러 손실이 났다.
음.
그 다음에 중국의 봉쇄 때문에 어, 공급망 문제가 확산이 되면서 우리 좀 문제가 좀 있었어 라고 했지만, 사실은 시스코 시스템즈의 경쟁업체들, 많은 경쟁업체들이 좀 있잖아요.
네. 공급망 문제로. 음. 네, 네. 음.
네트워킹 장기업, 장비 업종들 중에 그 관련된 종목들 중에 실적 발표한 애들 보면 오히려 또 좋은 애들도 있어요.
네, 네.
음, 매출이 더 큰 폭으로 성장을 하는 기업들도 좀 있었거든요. 그 말이 뭐냐면 시장 일각에서 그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시스코 너희들이 어, 잘못 대응을 했기 때문에 나타난 현상일 것이지 이게 공급망 불안 때문에 너희들 그 나타난 현상은 아니다.
아.
어, 그러면서 이제 그러면서도 또 한 그 내용이 뭐냐면 그렇기 때문에 시스코의 이번 실수를 뒤로 하고 향후에는 좋을 거야 라고 하면서 투자 의견을 또 상향 조정하는 데도 나오고요.
음. 네.
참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결국은 그겁니다. 그러니까 시스코, 시스코가 결국 실적 발표를 하면서 그 중국 이슈, 중국 경제 봉쇄 이슈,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이슈를 재부각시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어제 둘 다 다 완화되는 모습을 좀 보였죠.
세 번째 키워드예요. 네.
음, 빨리빨리 넘어가게요.
네. <laughs>
그러니까 중국 상해, 상해 이제 부시장이 이제 그 코로나와 관련돼 가지고 계속적으로 언급을 했지만 거기에서 이제 그 얘기를 하죠.
음. 네.
그러니까 거기가 항구 도시잖아요.
네, 네.
근데 거기서 물동량이 어, 보통 때 팬데믹 이전에 비해서 한 구십 퍼센트까지 좀 돌고 있다.
음.
그러니까 봉쇄가 되고는 있었지만 이게 점차 개선되고 있는 게 사실은 그게 어제 우리나라 주식시장 이 퍼센트 하락을 했다가 낙폭을 줄였던 게 그 기자회견 이후부터였는데 그 효과를 좀 봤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음. 네. 올린 이유. 네. 음.
그리고 우크라이나 이슈 같은 경우는 계속 미국이 정부가 그렇게 빠른 나라가 그 바로 러시아 국경 지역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전투가 일어났었던 수도의 대사관을 오픈을 하고 업무를 재개한데
음. 네. 대사관 업무를 재개했다는 건 그쵸. 이유가 있겠죠.
거기다가 또 이제 합참의장끼리 또 얘기를 한다네요.
어. 네, 네.
그러니까 지난주에 그 러시아하고 미국하고 국방부 장관이 서로 전화통화를 했었어요.
네, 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뭐 그런 이런 내용들이 계속적으로 나오면서 그 우크라이나 사태 이슈가 완화되는 그런 과정을 좀 보이고 있다는 것도 특징이죠.
음.
그래서 어, 종목별로 많이 영향을 줬는데 하나 보시면 이거 말고 다음 거 글로벌 증시를 좀 보면 중국 증시가 다 올랐어요.
그게 종목별로 영향을 줬어요. 네. 음. 네. 음. 네.
어제 항생지수가 이 퍼센트 넘게 급락을 했죠. 텐센트 때문에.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쪽 징동닷컴이라든지 핀두두어 같은 경우, 핀두두어 같은 경우는 거의 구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하고 바이두가 오 점 사 퍼센트, 징동닷컴 뭐 이런 것들이 대부분 다 강세를 좀 보인 것도 특징이죠.
네. 바이두도. 음.
결국은 중국과 관련된 종목군 중심으로 해서 강세를 보였다는 거는 오늘 이제 그 홍콩 증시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네.
그건 우리나라, 우리나라한테는 좋겠네요. 그죠?
<laughs> 그래야 할 텐데요.
그 다음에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그 에스앤피 오백 기업들 그 표를 좀 보시면 극명하게 갈립니다.
네. 네. 음.
그러니까 최근 들어서 문제, 문제가 좀 있었던 애들, 필수 소비재 원래 경기, 경기가 슬로우 다운되고 경기 침체가 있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 이쪽이 방어주라서 좀 강세를 좀 보여야 되는데 최근 들어서 관련된 이제 공급망 불안 이슈가 여전한 그 심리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얘네들이 좀 밀렸고요.
저쪽은 방어주인데. 네. 음. 네.
어, 다음에 이제 뭐 부킹닷컴 방금 전에 얘기해 주셨던 부킹닷컴이나 이런 것들이 올랐고 그 전투 군수 업체들 같은 경우는 많이 밀렸고요.
방산주. 네.
나이키 빠지고 애플 빠지고 브로드컴, 브로드컴 빠지고 뭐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시스코 시스템즈가 어, 일단은 중국의 이제 경제 봉쇄로 인해서 가이던스 낮춘 거 있잖아요.
네.
그 영향을 좀 많이 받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애플의 그 투자, 그 목표 주가 하향 조정 또한 그 이유가 그거예요.
음.
그러니까 공급망 불안과 관련돼서 나타났던 현상.
공급망. 네.
브로드컴, 그러니까 애플 바로 옆에 좀 빨간 거 에이브이지오 같은 경우는 브로드컴인데 이게 이제 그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네. 지오. 네.
이게 시, 그 시스코의 영향처럼 중국의 이제 공급망 불안 때문에 나타났던 현상. 근데 이제 반대로 보시면 애플의 부품주들이 이쪽에 있는데요.
음.
대부분 다 괜찮았던 뭐 그러니까 일부 이제 그 영향을 좀 받으면서 이게 그 이슈를 좀 확대해서 가는 그런 모습이 좀 보였다는 거.
네.
나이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였었고요. 결국은 어 최근 들어서 나오고 있는 하락 요인들의 일부 종목들은 변, 변화를 좀 보이고 있고요. 애플 같은 경우는 장 마감을 앞두고 거의 보합권 근처에 올라갔다 마이너스 이 퍼센트 갔다가 막 난리를 치다가 결국은 이 점 오 퍼센트 빠졌는데 시가총액이 크다 보니까 지수의 변동성을 그래서 키웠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이게 왜 그러냐면 오늘 저녁이 이제 미국의 옵션 만기일이고 그리고 최근 들어서 공매도가 좀 늘어나고 풋옵션 쪽이 개별 종목 중심으로 해서 풋옵션 쪽에 이제 움직임이 좀 많아서 이것 때문에 변동성이 커졌던 거고요.
만기죠. 네. 음.
어, 그걸 제외하면 어, 대체적으로 그동안 시장을 좀 하락하게 만들었던 요인들이 하나둘씩 해소되어 가고 있는, 그렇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시장 자체가 여기에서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하락하기보다는 제한적인 바닥을 확인, 확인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 옵션 만기일 이후에 시장을 좀 기대하는 모습을 좀 보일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시장 방향에 대한 이야기는 이제 만기 이후에 조금 더 해봐야 할 것 같고요. 뭐 전체적으로 엔비디아도 반등을 하고 또 소프트웨어 기업들도 상승을 했어요. 저가 매수에 대한 부분도 분명히 반영이 됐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국 시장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어, 오늘 장은 일단 환율이 굉장히 좀 특징적이에요. 달러가 확 약세를 보이면서 원화가 어, 일단은 완전한 강세로 일단 출발을 할 걸로 보이는데 수급이 좀 풀릴까 기대가 됩니다. 수치 보면서 이야기해 볼까요?
일단 뭐 수치를 좀 보시면 엠에스씨 한국지수 이티에프가 근데 십오 원 정도 달러 그 밑에 보면 엔디에프 달러 환율 일 개월물이 천이백육십삼 원.
네. 네. 네.
이거 어마어마하게 빠진 거죠. 얼마 전까지 천삼백 원.
그럼 변동이 너무 크기는 해요.
그렇죠. 변동성이 크죠.
네.
보통 이렇게 변동성이 외환시장의 변동성이 큰다는 거는 별로 안 좋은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요.
근데 이렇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런 식의 움직임을 보였었기 때문에 어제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일 점 이삼 퍼센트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어, 한국지수 이티에프는 일 점 구삼 퍼센트, 이머징 지수 같은 경우도 일 점 오구 퍼센트 상승을 했어요.
음. 네. 음.
그러니까 미 증시가 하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쪽 같은 경우는 좀 강세를 좀 보였던 거.
그러네요.
반도체 업종이, 반도체 지수 같은 경우는 소폭 하락을 했지만 장중에는 계속적으로 플러스권을 유지를 했다는 거.
음.
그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는 야간 선물 같은 경우는 영 점 팔오 퍼센트 상승을 했다가 어, 그때만 해도 나스닥이 한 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었거든요.
네.
그 다음에 쭉 밀렸었기 때문에 큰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고요.
음. 반영이 안 된 거. 네.
어, 이것들을 계산을 해보면 한 영 점 오 퍼센트. 근데 최근 들어서 그 반발 매수 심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종합을 해보면 좀 더 많은 수치를 상승 출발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음. 네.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이 엔디에프 달러 환율이 그 큰 폭의 하락을 했던 거, 그러면 우리나라 원화가 한 십오 원 정도 하락 출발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 원인이 뭘까?
네. 음.
이 부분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달러화의 약세가 그건 뭐 때문에 그러냐?
네.
어, 단순하게 보시면 달러화가 강세를 보였던 거는 유로존 경기 리스크, 이에 따른 유로화의 약세, 그 다음에 안전자산 선호 심리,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것들 때문에 어, 강세를 계속적으로 키워왔었다라면 어, 그게 이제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크라이나 이슈라든지 중국 봉쇄 완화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어, 그러면 당연히 위험자산 선호 심리 쪽으로 갈 수밖에 없죠.
그렇죠. 음. 네네. 음.
그래서 이제 국채금리 같은 경우도 마이너스 십 비피가 넘, 넘었던 게 마이너스 삼 비피까지 줄어드는, 그것도 큰 폭의 저점 대비 많이 올라온 거거든요.
음. 네네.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면 나쁘지 않은 투자 심리.
음.
그런데 거기에 또 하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씨비 통화정책회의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유월 구일 날 있는데 거기서 이제 이씨비 위원들이 최근 들어서 계속 발언하는 게 어, 이십오 비피 금리 인상을 올해 두 번 할 거고 어, 일각에서는 오십 비피 인상까지도 얘기를 할 정도로 좀 물가를 좀 얘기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게 특징이죠.
네, 네. 네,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유로화의 강세가 좀 확대, 확대되면서 대체적으로 이제 달러화의 약세를 좀 보이게 만들었던 것도 그건 우리한테 별로 안 좋은 거죠.
음. <laughs> 그러게요.
음.
그, 그 생각도 저는 들더라고요. 유로 달러가 거의 이십 년 만에 이제 일 달러에 네, 근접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사실 기술적으로 조금 움직인 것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일 대일. 어. 그래서 이제 많은 부분들이 이제 기술적인 이제 되돌림이 좀 나, 나타난 것도 좀 있었고요.
네. 음.
근데 중요한 게 그러면 달러만 그러냐? 그 달러의 영향을 받는 것들만 그러냐? 우크라이나 이슈가 해소가 되면서 러시아 루블화가 달러 대비 한 삼 퍼센트 정도 강세, 삼 퍼센트 가까이, 삼 퍼센트 넘게 이제 급등을 했고요.
음.
강세를 좀 보였고, 위안화 또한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어, 강세를 달러 대비 강세를 보이는 등 대부분의 신흥국 환율들이 다들 강세를 좀 보인 것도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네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식의 움직임을 보인다는 뜻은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조금은 유입될 수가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에는 당연히 이제 긍정적일 수밖에 없고요.
음. 네. 음.
어, 거기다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징동닷컴이나 이런 것들이 강세를 좀 보이면서 오늘 중화권 증시가 좀 견고할 것으로 전망을 한다는 거.
네. 음.
다만 이제 마이크론이 빠졌죠.
그러게요. 이 퍼센트 넘게 빠졌어요.
음. 그러면서 이제 대체적으로 조금은 아직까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미증시의 특징처럼 최근 하락을 좀 주도했었던, 그 다음에 과매도 이슈가 좀 부각되고 있는 기술주 중심으로 해서 상승을 좀 견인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음. 음.
거기다가 이제 미증시의 특징처럼 reopening과 관련된 종목군 중심으로 해서도 견고한 모습을 좀 보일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시장은 오늘은 뭐 그렇게 나쁜 모습을 보일 것으로 판단하고 있지 않습니다.
네, 네. 음. 알겠습니다. 일단 뭐 전반적인 제반 여건이 오늘은 이리 보나 저리 보나 나쁘지는 않은 구간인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어, 미국장에서 움직였었던 reopening 관련된 종목들 뭐 이런 쪽으로는 좀 기대를 가져봐도 괜찮지 않을까. 외국인 수급과 맞물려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켓워치 플러스 여기서 마무리하죠. 서상영 본부장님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은 저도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뵐게요. 고맙습니다.